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간을 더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정리 꿀템 여섯 종 지금 바로 소개할게요. 먼저 이동이 가능한 이 단 선반 행거예요. 설명서가 함께 들어있어 도구 없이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해요. 선반에는 옷을 접어 깔끔하게 정리하거나 탈부착도 할 수 있어 분리하면 긴 옷을 걸어둘 수 있고 바퀴가 있어 이동도 편리한 꿀템이랍니다. 도구 없이 조립 가능한 적층 선반도 있어요. 다리 기둥을 홈에 맞춰 끼워주기만 하면 설치 끝! 옷이나 소품 수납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중형, 대형 두 가지 크기로 적층 사용이 가능해 공간 활용도까지 뛰어난 꿀템이에요. 스틸 소재의 의류 수납 정리함도 소개해요. 각 부분을 연결하면 짜잔! 누구나 쉽게 조립 완료! 적층이 가능하고 슬라이딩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두 가지 크기의 정리함도 소개해요. 열다섯 칸, 다섯 칸 구성으로 속옷과 양말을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고 적층도 가능해 공간 활용도 이백 퍼센트 강력 추천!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들 어떠셨나요? 이번 꿀템으로 우리 집 공간을 효율적으로 바꿔보세요. 그럼 안녕!